자, 안녕하세요. 고기티비의 레몬입니다. 오늘은 서바이벌 더 디스터 투 다시, 다시 해볼 겁니다. 자, 플레이. 자, 자, 오백코인. 오케이. 오케이. 잘해서 D등급을 깨가버린 우리의 레온. 과연 어떤 일이 기-, 저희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뭐야 이거? 에픽 카타나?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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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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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오, 여기 검 떨어진다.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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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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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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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자, 좋았습니다. 다음 자연재해 볼까요? 과연? 스크리머? 아, 이건 또 무서운데. 자자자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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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저쪽으로, 저쪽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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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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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살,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어이구, 쓰러졌다. 갑자기 쓰러졌다. 자, 오케이. 자, 자, 다음은 뭘까요? 쇼군? 아, 요거는, 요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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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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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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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오케이. 올라가자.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멈췄다. 아이고, 렉이 있었나봐요. 삼, 이, 일. 좋았다. 오케이. 삼, 이, 일. 다음은 뭐지? Mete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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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teor. 자자자자자자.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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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meteor, meteor 위험한데. 와, 초강력 meteor. Wow.
올라갈 것 같아. 내 뭐, 머리가 대머리로 반사될 것 같아. <laughs> 자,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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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저기 위에서 콧구멍 떨어져요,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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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케이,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요. 살아남았죠. 오, 보스 타임이래. 보스 타임, 보스 타임. 보스는 과연 뭐야? 언다인? 이건 뭐지? 아, 이, 이건 아까 전에 나왔잖아. 자, 와, 창, 창, 창 봐봐, 창 봐봐. 와, 진짜. 오, 와, 뭐야 이거? 오케이, 어, 죽었다. 나이스. 헉, 실버, 실버, 실버. 실버 아카이브. 자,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실버 획득. 뭐야, 울펜 풋솔저? 이건 뭐지? 아, 잠깐만, 잠깐만. 우리를 공격하나봐. 공격하나봐, 공격하나봐. 자자자자자자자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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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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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잠깐만. 니네들 왜 나부터 쫓아와, 이거. 안돼, 안돼. 어, 아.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자, 자. 자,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죽으면 안 되는데. 에이, 처참하게 죽었네. 자, 자, 다음은 자이언트 건. 아, 이거 실탄. 아, 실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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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와, 실탄, 실탄. 어, 자자자자자자. 오, 잠깐만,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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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삼, 이, 일. 오케이. 오, 또 실버. 좋았습니다. 자, 산타의 마을인가? 이걸로 해보자. 산타의 마을. 아까 전에 산타의 마을.
아까 전에 산타의 마을로 해보겠습니다. 삼, 이, 일. 오케이. 맵 바-, 산타의 마을로 전환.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이고. 아, 이런. 자, 어. 삼, 이, 일. 첫 번째 자연재해는 Fireworks. 아, 이렇게. 아, 오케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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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 오. 와우. 오, 잠깐만. 오. 와, 불꽃놀이 봐봐, 이거. 와우. 오, 위험했어. 자, 삼, 이, 일. 좋았다. 오케이. 자, 자, 다음 자연재해. 이, 일. 다음은 뭐지? 아! Explosive Noobs? 이건 뭐지? 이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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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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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도 피해 볼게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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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잠깐만. 아이고. 이런. 자. 와, 죽었다. 자. 자. 삼, 이, 일. 다음은 뭐지? 오, Snowman. Snowman. Do you wanna be a snowman? 자, <laughs> 노, 노, 노래 참, 참말로 녹같죠? 자, 자, 안녕. 자, 자, 이걸로 해보자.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자, 오케이. 또 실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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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일. 다음은 뭐지? 뭐지? 이거 미스터 해피! 미스터 해피? 왜 저러고 있냐, 이거? 오, 잠깐만, 우와! 엄청난 크기의 미스터 해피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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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위험했어. 자, 자, 오케이. 자, 자, 이번에는 쓰나미, 쓰나미, 쓰나미예요. 자, 쓰나미가 몰려옵니다. 자, 어딨지? 어딨지, 이거? 어딨지? 헉, 저건가 보다. 저건가 보다. 와우. 삼, 이, 일. 좋았다. 오케이. 자, 자, 오, 사, 삼, 이, 일. 다음은 위치, 위치, 위치. 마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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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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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빨간색. 오, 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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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와우. 자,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오! Wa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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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ning. 갑자기 워닝. 자, 워닝이니까 이쪽으로, 이쪽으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슬렌더맨. 오케이, 슬렌더맨. 슬렌더맨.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좋았어요. 오, 갑자기 어두워졌어. 이게 바로 크리스마스의 악몽인가? 자, 자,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좋았다. 오케이. 좋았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엔 더더욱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